그거 B 사이트 하나 있거든? 들어가서 하나 잡아.
내 바로 오른쪽에 한 명 있어.
뒤지네.
씨발.
라스트 B 사이트.
이제 빨리 빌어.
아, 선배 실화야?
닭이 너한테 힐을 꽂아주길 빌어.
아!
아주 세게 잡았네. <laughs> 너무 세게 박았잖아, 닭을.
뭐야?
아, 진짜. 카메라 깨고 봤더니 입이 와 있고.
좋았어.
Eliminate all of the terrorists.
날 샤워하고 와야겠다.
쏘면서 갈걸. 아, 진짜 짜증나.
저 룩한테 박힌 거 다시 빼잖아. <laughs> 안 죽어서.
방탄복이 이렇게 중요하다.
아, 룩 개 단단해, 씨발. 두루루루 긁인데 안 죽어.
아, 다 킬했다.
샤워하고 올게요.
만족한다.
네.
하고 올게요.
선민야, 삐쭈냐급 aim을 가지게 될 수 있을 것 같음.
어떡해.
지금 테러리스트 실전 그거 하고 있는데
살아,
네.
P100으로
네.
22마리 다 헤드로 땀. 계속.
와, 대단해.
가능할 것 같음, 잘하면. <clears throat>
이제 데니님의 임도.
대단해.
<laughs>
어, 그분은 사람이 아니야.
미친, 이게 뭐야.
이제 이거를 딱 22발만 쏴가지고, 아니, 딱 22발? 되나? 딱 한 탄창만 쏴가지고 이제 22명 다 잡으면은
뭔데?
그럴래 우리들을 딱 한 탄창만 남겨두고 게임해보죠.
경기관총 써도 돼?
<laughs>
딱 한 탄창.
사실 경기관총 한 탄창으로 깨는 건 가능함.
아니, 30발 한 탄창.
쓰기 전에 죽잖아. <laughs>
그러니까 총 잘 들어야 샷건이면 한 발밖에 못 쏜다.
30발 한 탄창. 아,
M870처럼 한 발씩 장전하는 거 한 발밖에 못 쏴.
이게 무슨 소리야?
반자동은요?
총
<laughs>
어쨌건 탄창 있는 거는 이제 한 탄창이고 이제 총알 하나씩 넣는 건 이제 총알 하나씩.
아, 나 그럼 이거 들면 20발임? 아,
어, 그거 들면 20발.
그 개미죠. <laughs> 이거 관통샷 해야 된다.
봉탄이
관통 헤드샷 해야 된다.
봉탄이 맞기만 해야겠다. <laughs>
아, 방패 들어야겠다.
뭐야? <laughs> 자기도 총 안 써서 저렇게 하는 거야?
근데 탄창 이것도 한 탄창만 써야 되잖아.
9발. <laughs>
아, 왜 홀로그램이 리볼버 안 들었어. 리볼버 쓰면 한 발만 써야 되는데.
아,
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.
한 탄창 메타.
<clears throat> 트위치 딱 한 발 쓸 수 있어.
We need to locate a bomb.
조르.
<laughs>
아니, 뭐야, 그럼 쿠샨 cluster charge 못 박음?
어, 못 박아.
Cluster charge.
<laughs>
아, cluster charge 한 번만 박을 수 있는 거 아니?
어, 딱 한 번 받고, 이제 하나 이제 넘어가면
아, 딱 한 번.
Cluster charge는 장전한 시스템 아니잖아.
이제 바로 부셔야 돼.
그래야 돼?
어?
이걸 깨네?
폭탄이면 어딘 줄 알겠다.
관통되구나 저.
2층이네.
그래, 그러니까 cluster charge 박으면 이제 다섯 발 나가잖아.
이거 뭔 전임? 폭탄임?
폭탄.
이제 cluster charge 받고 이제 한 발 나가면 이제 바로 부셔야 돼.
쿠샨 그 위에 올라가면 걸려. 아,
3F가 있었음?
있음. <laughs> 저 친구도 나랑 같은. <laughs>
저 새끼 뭐야? 저쪽에서 뭐해?
에코 던진 거임.
에코를 밖에?
<laughs>
못 쓰게 되는데? 그래서 몇 층이야?
2층.
2층.
됐다, 탄창 다 비웠다.
저 친구 지하가 없어, 집에.
몰라. Claymore 아무도 없나? 여기 claymore 박아놔야 돼. 쿠션이었다가 퓨즈 못 받겠다. mute돼 있어.
여기 사람.
아씨. 두 대 쳐맞았다.
지금 세 발 쐈음. <laughs> 저 여태까지 세 발 쐈음.
여기 사람 있다.
나 cluster charge 박아가지고 이제 더 이상 못 써.
나갔어. 투탭으로 사람 죽인 거 보고.
사람이 있었어.
아, 미친.
어디로 갔어, 태연?
저쪽 주방 쪽으로 도망쳤어.
그 주방 제가 잡았어요. 프로스트면.
아, 맞는 것 같아요. 올라갈게요.
뭐라고 왼쪽에 마에스트로.
아, 이거 장전해야 될 것 같은데. 개싸배반데.
해요. 이 뻘짓 하지 말고.
<laughs> 여기 두 명 있어. 도와줘.
<laughs>
Last 여기. 튄다, 튄다. Nice.
이거 A.
나 스피드 두고 방 안에 있으면 쏘싸!
9발 남았어. 9발 남았어.
저 내가 잡을래. 저 내가 잡을래. 아, 내가 잡을래.
9발! 한탄창 성공! 한탄창 성공!
아니, 이상한 뻘짓 하지 말고 그냥 하라니까?
<laughs> 장전 안 하고 했어.
아, 승민들 장전 아니야?
난 장전하고 있었어.
아.
<laughs> 나
아,
난 동의한 적 없어.
장전 안 하고 깼어.
이상한 짓 해, 왜.
나 한탄장 성공함.